안녕하세요. 수지맞은우리드라마 90회 스토리에 대한 해설과 다음 회에 대한 분석을 시작해 볼 텐데요. 정말 한진태의 뻔뻔한 행동을 보기 힘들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동안 진나영과 장윤자의 악행으로 드라마가 답답했었는데 이제는 한진태가 악행을 만들고 있으니 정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네요. 한진태는 자신을 위해서 고생을 한 채우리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지는 게 아니라 채우리의 유전자 검사부터 할 생각을 하는데요. 채우리가 정말 김마리의 아들인지 확인을 하려는 거죠. 채우리가 확실한 상황인데도 한 번 더 확인을 하네요. 이렇게까지 해서 김마리에게 진실을 알려주는 것도 아니면서 채우리가 만약 아들이면 결국 다른 지역으로 보내려고 하는 겁니다. 아마 서류를 다르게 바꾸게 될 가능성도 보이는데요. 일단 채우리가 확실하게 현우라는 서류가 나오게 된다면 아마 한진태는 다른 서류를 보여주게 될 겁니다. 이렇게 두 가지의 경우가 생기게 되는 거죠. 채우리가 현우라고 나올 경우 다른 서류를 김마리에게 가지고 간다는 설정. 그리고 다른 하나는 채우리가 현우가 아니라고 나오게 될 경우 그 서류를 그대로 김마리에게 가지고 가서 봐라 아들이 아니다라고 말할 생각으로 보이는데요. 무슨 상황이 나오게 된다고 해도 채우리에게 좋은 게 없네요. 채우리는 당연하고 김마리까지 정말 고생을 하면서 지내왔는데 어떻게 아들과 엄마를 이렇게 헤어지게 만드는 건지 한진태를 보면서 대단한 악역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한진태 때문에 수지맞은 우리 드라마를 보는 게 힘들다는 시청자분들도 많고요. 채우리가 김마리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지 않고 지금 한진태가 중간에서 막아서고 있으니 말입니다. 악역의 악행이 너무 많은 상황이라서 드라마를 보는 게 힘든 거죠. 그 와중에 진수지는 채우리에게 모든 상황을 말하는데요. 최선영을 찾아온 한진태와 김마리에 대한 이야기를 말입니다. 김마리가 현우를 잃게 되었던 상황, 그런데 채우리가 같은 물건을 가지고 있었던 것. 그래서 지금 한진태와 김마리가 채우리에 대해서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던 것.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진수지가 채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게 되니 채우리는 그때부터 복잡한 마음을 가지게 되었네요. 사실 채우리도 그날 김마리의 집에 갔다가 힘들었었죠. 김마리가 현우의 방을 보여주게 되면서 채우리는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요. 채우리가 그동안 잊고 있었던 그 과거가 떠오르게 된 겁니다. 채우리가 다시 그 방을 보게 된다면 더 기억이 돌아오게 될 텐데 지금 상황을 보아하니 한진태가 결국 악행을 다시 만들고 있네요. 한진태는 채우리가 기억을 찾을 수 없도록 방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채우리가 다시 돌아와서 보게 된다면 기억이 전부 떠오르게 될 테니 말이죠.
그리고 김마리를 더 힘들게 만들려고 김마리가 현우를 더 이상 찾을 수 없도록 만들고 있네요. 정말 한진태의 악행 때문에 진나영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진나영이 한진태의 친자식일 가능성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진나영이나 한진태나 둘 다 악행을 계획하는 게 너무 비슷합니다. 한진태의 친자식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비슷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한진태가 악행을 만드는 상황에서 진나영이 옆에서 도와주고 있는 상황도 있네요. 진나영이 김마리에게 이 모든 사실에 대해서 말하면 되는 건데 정말 드라마가 답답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 와중에 결국 진수지가 모든 일을 해결할 가능성도 있는데요. 진수지가 지금 어느 정도 눈치채게 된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라고요? 결국 그 사실이 진실이었군요. 채우리가 바로 현우였어요. 현우를 잃고 힘들어하는 김마리 이사장님, 제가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세요. 채우리 선생이 바로 현우입니다. 제가 그 증거를 드릴 수 있어요. 채우리 과거 사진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 현우가 바로 채우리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제 말만 믿고 그리고 저와 함께 행동을 해주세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진태 그분이 지금 악행을 계획하면서 모든 것을 막아서고 있어요. 채우리가 그 집안의 아들인 것을 알지 못하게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모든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자료를 잘 보면 채우리가 현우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엄마가 채우리가 과거 사진을 가지고 있던 것을 보시면 확실합니다. 김마리 이사장님, 지금부터는 진나영의 말을 믿으면 안 됩니다. 당연히 한진태 진나영은 둘이 함께 악행을 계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그 둘은 믿지 않고 저만 믿으세요. 그리고 채우리가 현우인지 확실하게 확인을 해보세요. 채우리도 지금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현성이 집에 가서 현우의 방을 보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네요. 과거 기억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 당장 채우리가 현우인지 유전자 검사를 확인하러 가보세요. 결국 진수지가 김마리를 찾아가서 모든 진실을 알려주는데요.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집사가 김마리에게 한진태가 가지고 있는 서류를 주게 될 겁니다. 채우리가 현우라는 서류를 집사가 김마리에게 주게 되겠네요. 진나영과 한진태의 뻔뻔한 행동 때문에 정말 드라마를 보는 게 힘들다는 생각이 드네요. 한진태는 지금 김마리가 안 좋은 상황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현우 때문에 김마리가 제정신이 아니라면서 말이죠. 한진태가 정말 이런 악역이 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한진태가 김마리의 인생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힘들게 만드네요. 지금이라도 채우리에 대해서 말을 하면 되는 건데 아직도 김마리에게 거짓말을 하면서 김마리의 착각이라고 말하는데요. 그 와중에 진나영은 정순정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요. 한진태가 지난번에 정순정 이야기를 하는 것을 진나영이 듣고 의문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지금 김마리가 정순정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고 결국 진나영은 자신도 정순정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한 거네요. 진나영이 중간에서 막아서는 모습은 보고 싶지 않은데 말이죠. 진나영과 한진태 둘 다 대단한 악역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진나영은 진수지의 인생을 힘들게 만들었고 한진태는 지금 채우리의 인생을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진태는 김마리가 제정신이 아니라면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더니 이제는 채우리를 다른 지역으로 보내겠다고 하는데요. 채우리와 김마리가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도록 만드는 거죠. 김마리가 지금 채우리를 의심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김마리도 지금 출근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채우리를 집에도 데리고 오는 상황이니 언제든지 채우리가 현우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진태는 김마리와 채우리가 더 이상 만날 수 없도록 채우리는 다른 지역으로 보내려고 하는 계획이고 김마리는 제정신이 아니라면서 방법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고요. 한진태와 김마리가 당장 헤어져야 하는데 답답하네요. 한편 현성이는 지금 진수지에게 아직도 마음이 있는 것 같은데요. 현성이가 채우리를 보면서 둘은 가족인데 다른 사람들이 연인으로 생각해서 힘들겠다고 말하네요. 한마디로 말해서 진수지와 채우리가 이제는 이어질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현성이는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현성이는 지금 채우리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있는데요. 왜 지금 한진태 김마리가 채우리를 신경 쓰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면서 말입니다. 현성이는 지난번에도 김마리가 채우리를 보는 모습이 다르다고 했죠. 현성이는 김마리의 모습이 예전과 다르다면서 왜 채우리에게 현우의 방을 보여주게 된 건지, 왜 한진태가 지금 채우리를 신경 쓰면서 다른 행동을 하는 건지 의문을 가지네요. 사실 진수지 역시 한진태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수지는 한진태의 집안 상황을 알고 있는 입장이죠. 한진태 김마리가 자신의 친자식을 찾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채우리를 보면서 예전과 다르게 행동을 하고 있으니 당연히 진수지의 입장에서는 의문을 가지게 되는 건데요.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진나영이 악행을 만들기 전에 아마 진수지와 현성이가 진실을 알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진수지는 지금 정말 채우리가 그 집안의 아들인지 알아내려고 하는데요. 진수지의 입장에서는 채우리의 집안을 알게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진수지와 채우리가 결혼을 할 수 있으니 말입니다. 지금은 진수지와 채우리가 가족으로 되어 있어서 둘 다 힘든 마음이죠. 그런데 채우리의 진짜 가족이 누구인지 알게 된다면 진수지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당장 알아내서 가족을 찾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채우리도 자신의 엄마가 누구인지 집이 어디인지 알고 그 집안으로 들어가서 제대로 가족이랑 지내야 하는 거고요.